전국 3,700개 우체국, 4만 5천 명의 직원, 한 해 48억 통의 우편물 배달, 국제특송 매출액 국내 1위, 예금 수신고 56조 원, 보험자산 36조 원, 11년 연속 국가고객만족도 1위, 13년 연속 한국산업고객만족도 1위, 국내 기업 자산 기준 8위, 매출액 기준 24위. 이것이 바로 대한민국의 우체국입니다. 대한민국이 만들어준 자랑스러운 이름, 우체국. 국민과 함께 걸어온 128년. 우체국은 역동의 역사와 다양한 시대의 흐름 위에서 대한민국 국민을 위한 기업, 대한민국에 없어서는 안 될 정부 기업으로 성장해왔습니다. 세계적 경기 침체와 대체 통신수단 발달의 가속화, 우편물 감소와 경쟁업체들의 증가, 수많은 위기의 순간에도 우체국은 지속가능한 성장 기반을 통해 더 큰 가능성을 실현하고 있습니다. 대한민국 구석구석 어디서나 쉽고 빠른 우편 서비스, 전국적인 네트워크와 차별화된 물류 서비스를 통해 강원도 산간마을에서 최남단 마라도까지 한층 편리한 보편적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특히 IT를 접목시킨 최첨단 우편 물류 시스템과 집배 순로 시스템, PDA를 통한 실시간 업무 처리 및 배달 결과 문자 서비스, 무인 우편 창구 등은 세계적 수준의 자동화 시스템을 구축하였으며 물류 처리와 배송 시간을 대폭 단축시켰습니다. 농어촌 특산물의 판로를 지원하는 우체국 쇼핑과 이그린 우편, 온라인 내용 증명 등 우체국은 국민 중심의 다양한 온라인 서비스를 제공하고 국제특송 EMS의 배달 보장 서비스 확대 등 세계로 향하는 글로벌 서비스로 사업 무대를 넓혀가고 있습니다. 우체국의 핵심이자 가장 큰 자랑, 우편 서비스. 지난해 2조 5천억 원의 매출을 올렸습니다.
서민과 통하는 우체국 금융 서비스. 2천만 계좌의 97%가 1,000만 원 이하 소액인 우체국 예금, 4천만 원 이하의 소액 생명보험을 제공하는 우체국 보험. 도시의 95%가 집중되어 있는 일반은행과는 달리 55%가 농어촌 지역에 위치한 우체국. 전국 금융망을 172개 금융기관에게 개방하여 농어촌 주민들도 도시 주민과 똑같이 증권 선물계좌 개설, 신용카드 발급, 해외 송금 등 다양한 서비스를 편리하게 누릴 수 있습니다. 서민종합금융인 우체국금융은 지난해 총 92조 원의 금융자산을 운영해 12조 원의 매출과 2,941억 원의 흑자를 구현하는 등 친서민 국영금융으로서의 소임을 다하고 있습니다. 새로운 가치를 창출하는 우체국의 땀과 열정은 한국산업 고객만족도 1위와 국가 고객만족도 1위로 이어졌고 일반 회계 1조 729억 원, 공적자금 상환기금 출연 3,343억 원 등 국가 재정에 기여하고 있습니다. 우체국은 에너지 절약을 적극적으로 실천하고 탄소제로 우체국 건립과 공해 없는 전기 차량 운행 등 지속가능한 녹색 성장에 적극 참여하고 있습니다. 우체국은 다양한 사회공헌 활동과 농어촌 및 중소기업 지원 활동 등을 통해 국민이 잘 사는 사회, 국민과 함께 성장하는 국민의 기업으로 도약하고 있습니다. 대한민국을 하나로 잇는 전국적인 네트워크로 온누리 상품권 판매, 알뜰주유 체크카드 발급 등 국민의 적극적인 참여를 이끌어온 우체국. 이제 우체국은 범정부적인 네트워크 활용 확대로 감동의 우편 서비스, 따뜻하고 행복한 생활금융의 중심에 서겠습니다.